오늘 저는 병원에서 쉽게 말하지 않는 예순 이후 생명을 위협하는 과일의 진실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병원에서 과일은 적당히 드세요라는 말만 들은 적. 하지만 정작 어떤 과일이 위험한지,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은 듣지 못하셨을 겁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의료 현장에서는 세세한 생활 지침까지 모두 알려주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안에 아주 중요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의사들도 잘 말하지 않지만 단지 네 가지 과일만 끊어도 뇌졸중 위험을 절반 가까이 낮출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지금 예순이 넘으셨거나 당뇨 전 단계 혹은 고혈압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 경고를 흘려듣는다면 앞으로 반신마비나 언어장애, 심하면 생명을 잃는 위험까지 평생 따라다닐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과일은 건강식품 아닌가요? 잘못된 상식입니다. 과일에도 분명히 약이 되는 과일과 독이 되는 과일이 존재합니다. 특히 예순 이후에는 그 차이가 더욱 극명해집니다. 그 핵심은 바로 당함량과 혈관의 상태입니다. 당이 높은 과일을 자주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고 시간이 지나면서 혈관 벽이 손상되어 결국 치명적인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위험한 과일 네 가지를 끊고 혈관에 좋은 과일로 바꾼 환자분은 여섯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겪었습니다. 혈압이 백오십에서 백이십으로, 공복 혈당이 백사십에서 구십으로 떨어졌습니다. 지금부터 예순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네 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망고입니다. 달콤하고 향긋해 건강식으로 오해하는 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망고 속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당도가 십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에 달하는데 이는 각설탕 다섯 개 이상을 한 번에 먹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미국 당뇨학회 연구에 따르면 망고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공복 혈당이 평균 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냉동 망고는 단맛이 더 강해져 더욱 위험합니다. 망고에는 과당이 풍부한데 이 과당은 포도당보다 훨씬 빠르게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되어 지방간을 유발하고 내장 비만을 심화시킵니다. 예순이 넘으면 대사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과당은 지방 폭탄이나 다름없습니다. 정말 드시고 싶다면 한 달에 한두 번, 아주 작은 조각 두세 개 정도만 드세요. 절대 공복에 통째로 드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야말로 제대로 알고 드셔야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익은 정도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바나나가 익을수록 전분이 당으로 바뀌기 때문에 검은 반점이 많은 바나나가 훨씬 당도가 높습니다. 검은 반점이 가득한 잘 익은 바나나 한 개는 밥 공기의 삼분의 일 정도에 해당하는 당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섭취하면 혈당은 급격히 상승합니다. 더 큰 문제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바나나를 절대 단독으로 드시지 마세요. 꼭 견과류나 그릭 요거트와 함께 드셔야 혈당 상승 속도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나나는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과일은 바로 포도입니다. 특히 거봉이나 샤인 머스켓 같은 고급 포도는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 작은 알 하나하나가 당분으로 가득 찬 작은 당덩어리입니다. 포도 한 송이는 밥 반 공기에 해당하는 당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위험한 건 건포도입니다. 수분이 빠지는 동안 당분이 네 배 이상 농축되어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습니다. 포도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일을 짜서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사라지고 당분만 남아 혈당 흡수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포도를 드신다면 한 번에 한 줌, 대략 열 개에서 열다섯 알 정도만 드시고 꼭 식사 후에 섭취하세요. 가능하다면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 위험한 과일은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의 당도는 생각보다 훨씬 높습니다. 무려 십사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에 이르며 중간 크기 한 개만 먹어도 각설탕 네다섯 개와 같습니다. 통조림 파인애플은 절임 과정에서 설탕이 추가로 들어가 훨씬 위험합니다. 식사 후에 파인애플을 먹으면 이미 높아진 혈당 위에 당이 더해지면서 그날 하루 혈당이 최고치를 찍게 됩니다. 파인애플 주스는 설탕이 추가되어 더욱 위험합니다. 파인애플을 정말 드시고 싶다면 생 파인애플로 아주 작은 조각 두세 개만 드세요. 그리고 섭취 빈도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절대 통조림이나 주스 형태로는 드시지 마세요. 이제는 반대로 뇌졸중을 예방하고 혈관을 젊게 유지시켜주는 기적의 과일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과학적으로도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강력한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혈관의 탄력성을 개선하고 손상된 혈관벽을 복원해줍니다. 쉽게 말해 노화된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아침 식사에 블루베리 반 컵 정도를 곁들이면 됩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생과일과 동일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사계절 내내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물질이 혈관 속 염증을 억제하고 혈관 내벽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사과 속 풍부한 섬유질인 펙틴은 혈압을 조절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과의 가장 큰 장점은 혈당 지수 지아이 지수 약 삼십육가 낮다는 것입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사과를 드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껍질에 케르세틴이 가장 많습니다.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중간 크기 사과 한 개를 드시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과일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어 뇌졸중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토마토를 익혀서 섭취할 경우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생으로 먹을 때보다 두 배 이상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토마토에는 칼륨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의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방울토마토를 간식처럼 열 개 정도 드셔도 좋고 중간 크기 토마토 한 개를 익혀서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토마토 달걀볶음이나 토마토 스튜도 훌륭합니다. 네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과일 중에서도 매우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과일이 당분이 높은 반면 아보카도는 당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백지당 불과 영 점 칠 지의 당. 대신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좋은 지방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아보카도를 섭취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무려 이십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아보카도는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샐러드에 썰어 넣거나 통밀 토스트에 발라 드시면 좋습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은 편이므로 하루 한 개를 넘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제 이 기적의 과일들을 어떻게 하루 식단 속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킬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는 식사 삼십 분 전에 사과 한 개를 드세요. 아보카도 반 개를 샐러드에 넣거나 토스트에 발라 드세요. 식사 중에는 방울토마토 다섯 개 정도를 곁들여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는 블루베리 반 컵을 요거트에 섞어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실천하셔도 하루에 네 가지 기적의 과일을 모두 섭취하게 되고 혈관 건강은 눈에 띄게 개선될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과일만 바꾼다고 해서 뇌졸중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생활 습관 전체를 함께 바꾸셔야 합니다. 추가 건강팁 네 가지. 과일은 반드시 식사와 함께 드세요. 공복 섭취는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과일은 주스로 만들지 마세요. 항상 통째로 씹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적당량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두세 가지 종류를 알맞게 드세요. 규칙적으로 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섭취하면 몸이 리듬에 적응하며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정리하자면 예순 이후에는 과일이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망고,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은 피하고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를 매일 챙기세요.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혈관을 젊게 되돌릴 것입니다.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